자, 이천십구 년 구월 모평 나형 삼십 번 문제를 우리가 이제 같이 한번 풀어볼 텐데, 자, 조건이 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 자, 그리고 F 합성 에프엑스. 자, 이거는 X인, 자, 이것의 실근이, 모든 실근이 영, 일, A, 이, B. 자, 이렇게 자, 다섯 개더라 이거야. 됐지? 이랬을 때, 자, 조건들이 또 보니까, 자, 순서가 지금 A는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고 B는 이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주어졌고, 자, 미분값들에 대해서 주어졌는데, 자, F prime 일이 음수, F prime 이도 음수, F prime 영에서 F prime 일을 뺀 게 육이다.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랬을 때, 자, 에프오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게 문제야. 에프오. 자, 에프엑스가 자, 삼 차 함수란 말이야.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 최고차항이 양인 삼 차 함수인데, 자, 여기에서 자, 중요한 거는 자, 여기 요거죠, 요거, 그치? 아, 봐도 자, 여기가 자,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뭐 캐치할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럼 에프엑스가 삼 차야. 그럼 삼 차를 삼 차에다가 합성했으니까 결국 이 방정식은 뭐가 돼야 돼? 육 차지? 맞죠? 그럼 육 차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한다? 아니지. 얘들아, 수능하고 평가원이잖아. 우리가 교육과정에서 배웠던 것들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가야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요 조건에서 여러분들이 바로 에프엑스에 대해서 알아내 주셔야 돼. 에프엑스에 대해서 바로 삼 차 함수에 대해서 합성함수인 육 차가 아니라 에프엑스라는 요 삼 차 함수가 어떤 형태이면 요 조건을 만족시켜 주겠느냐가 되겠다. 그쵸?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자, 이 문제의 포인트는 바로 여기 있었다. 자, F 합성 에프엑스 하고 X랑 같아지는, 자, 이것의 해라는 것은, 이것의 근이라는 것은 과연 어떨 때 있냐를 우리가 이제 찾아주는 게 바로 이 포인트의, 자, 이 문제의 자, 포인트가 되겠네.
자, 예를 들면, 자, 예를 들어서, 자, 이게 어떠한 해를 갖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자, 예를 보면요. 자, 에프에스가, 자, 여기서 지금 삼 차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지만, 내가 이제, 자, 뭐라고 보면 이제, 뭐 이 차를 예를 들어볼까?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이렇게 이 차 함수가 있더라고 해보자 이거야. 자, 그러면 y는 x라는 놈이, 자, 이렇게, 자, y는 x야, 이게 지금. 얘가 지금 얘야. 내가 지금 삼 차 함수가 아니라, 자, 이 차 함수를 가지고, 자, 얘를 지금 들려주고 있다 이거라, 그치? 이렇게? 이렇게 있더라 이거야. 자, 이랬을 때, 자, 요 해, 요 점을, 자, 만나는 점을, 자, x equal 알파, 자, 요 만나는 점을 x equal 베타라고 놓을 수 있겠지. 자, 그리고 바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면서, 자, 이렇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면서 선대칭이니까 수직이고, 자, 요 길이가 서로 같은 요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을 생각해보자 이거야. 됐니? 자, 그러면 자, 요 점을 우리가 x equal a라고 놓고요. 여기를 x equal 자, b라고 놔주면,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쭉 써볼까? F 알파는 알파, F 베타는 베타. 자, 이렇게. 그치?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됐니? 자, 근데 자, 여기서 y는 x에 대해서 요 두 점이 뭐다 보니까 대칭이다 보니까, 됐니? 대칭이야. 그러면 여기에 x좌표가 b면 요곳에 y좌표가 b가 되겠지, 그치? 자, 우리 뭐라 쓸 수 있으면 에프에이는 b라고 쓸 수 있겠지. 마찬가지로 자, 여기에 x좌표가 b야. 근데 여기에 요 두 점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자, 요 점의 y좌표가 a가 되겠지. 그치? 자, 따라서 에프비는 a라고 쓸 수 있겠네요. 맞아? 자, 그러면 자, 요것들을 이제 해보면, 자, 분석을 해보자, 얘들아. 자, 알파 집어넣어보세요. 알파 주면 F 알파가 알파니까 알파 집어넣었을 때 얘 뭐해? 성립하지? 참이지? 자, 따라서 알파를 대입했을 때 요 식이 성립하니까 알파는 이 방정식의 뭐다? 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해 알파 됐어? 자, 베타. 자, 베타 집어 대입해봐. 베타를 대입해보면 F 베타가 베타다 보니까 어때? 성립하지? 자, 그러니까 베타도 자, 요 방정식의 해라는 걸 알 수 있겠네.
자, A 대입해보면, 자, A를 대입을 해보면 에프에이가 몇이야? B, 에프비가 A니까 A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F 합성 에프에이는 A 나오죠? 따라서 A도 자, 이 방정식의 해라는 거 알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B를 대입했을 때 다 성립한다는 거 알 수 있지? 에프비가 A니까. 근데 에프에이가 B니까 여기다가 B를 대입했을 때 F 합성 에프비는 B 나오죠? 자, 따라서 B도 자, 이 방정식의 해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그치? 자, 그래서 바로 F 합성 에프에스는 X라는 이 방정식의 해가 바로 Y는 그래프와 에프에스라는 그래프와 Y는 X가 만나는 점, 그리고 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면서 요 에프에스라는 함수 위에 있는 점이 바로 요 합성 함수의 와 요 X하고 이 방정식의 자, 해라는 것을 알 수 있겠다, 그치? 자, 굉장히 자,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여기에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죠? 됐어? 자, 그래서 자, 요 조건을 이제 찾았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F prime 일이 영이고 F prime 이는 영이고 아, 음수고 둘 다 F prime 영에서 F prime 일 뺀 게 육이다라는 조건. 자, 그 다음에 자, 요 해가 영, 일, A, 이, B라는 조건. 자, 요것들을 만족하는 자, 삼 차 함수의 그래프의 형태를 우리가 이제 찾아주면 이 문제를 우리가 풀 수 있겠다, 그치? 삼 차 함수와 사 차 함수 문제들은 항상 그래프의 어떤 형태가 바로 문제의 포인트 된다는 거 잊으면 안 되지? 자, 그래서 자, 요 에프에스 최고차항이 아닌 삼 차 함수인데 이것의 근이 자, 요런 식으로 나타나더라. 그리고 자, 요런 조건들을 만족하더라. 보이니? 자, 그래서 자, 에프에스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삼 차 함수가 자, 요렇게 그려져 있고, 됐어? y는 x가 자, 이렇게 그려져 있다면 자, 여기가 y는 x. 자, 요 근의 해가 몇 개야? 다섯 개라는 거 보이지, 그치? 자, 그래서 자, y는 x에 대해서 자, 대칭인 자, 두 개의 점, 음, y는 x에 대해서 자, 대칭인 자, 두 개의 점이 자, 여기서 이렇게 있게면 자, 여기 이렇게 있으면 여기 직각이고요. 자, 이렇게 대칭점이 이렇게 있으면 자, 우리가 만족하는 다섯 개의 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여기 빨간색 점 세 개와 요 초록색 점 두 개 해서 총 다섯 개의 근이 이 방정식의 해라는 것을 알 수 있겠다. 그치?
자, 내가 왜 이렇게 그렸냐면은, 자, 요 조건들을 보면서 그린 거야, 얘들아. 요 조건들을 보면서. 자, 그래서, 자, 여기가 이제 해를 하나씩 하나씩 구해보면, 여기가 x equal 영이 될 것이고요. 맞니? 자, 그 다음에 여기가 x equal 일이 되겠지? 여기가 x equal 일이 될 것이고, 자, 그리고 요 빨간색이 x equal a가 될 것이고, 자, 요 초록색 점이 x equal 이가 될 것이고요. 자, 여기가 x equal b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그치? 여기가 x equal b. 자, 이런 형태로, 응? 자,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자, 에프엑스라는 삼차 함수가 자, 이런 형태로 그려지면서 와이에스가 이렇게 지나가고 대칭인 에프엑스 위에 있는 두 점이 이렇게 존재한다면, 자, 요 합성 함수와 x가 만들어진 이 방정식의 해가 자, 요렇게 영, 일, a, 이, b 생길 것이고, 일과 이일 때는 미분값이 음수가 될 것이고요. 자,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다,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 식을 만들어 줘야겠지? 자, 근데 에프엑스 삼차 함수식 세울 때 절대로 뭐 에이엑스 삼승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플러스 d 이렇게 놓지 말라고 했잖아. 최대한 그래프를 통해서 인수 정리, 나머지 정리를 활용해서 고일 때 배웠던 그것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이제 식을 만들어 줘야겠지. 에프엑스와 x가 만나는 점이 영, a, b란 말이야. 자, 따라서 에프엑스와 x를 연립을 해주면 한마디로 에프엑스 빼기 x가 되겠지. 자, 요 함수식이 k의 최고차항계수 모르니까, 자, 요것들을 해를 가져와야 되니까 x의 x 빼기 a, x 빼기 b, 자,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다. 이렇게 됐어? 음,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겠지. 자, 그런데 저 여기서 얘들아, 자, 우리 굉장히 이제 중요한 거 포인트 삼차 함수의 성질 중에, 음? 삼차 함수 물론 수투에서 나오진 않지만 음, 굉장히 이 삼차 함수의 이 변곡점을 활용하는 문제도 많다는 거 기억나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요 점이 변곡점이라면 정확하게 대칭 이룬다는 거 기억나니? 음, 그치. 삼차 함수는 항상 그 삼차 함수의 변곡점에 대해서 항상 대칭이다. 자, 따라서 요게 대칭이다 보니까 자, a가 뭐 된다는 거 알 수 있어? a가 이분의 삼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그래. a가 이분의 삼이라는 거 우리가 이제 삼차 함수의 자, 성질을 이용해서 자, a가 자, 삼이라는 것을 이분의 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다. 그래서 a에 몇을 대입해? 자, a가 이분의 삼이 될 것이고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요 b, 자, 요 b에 대해서도 자, 여기가 s 빼기 몇이 되는 거야? b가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쵸?
됐니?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식이 자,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다. 뭐 일이 이쪽에 있고, 자, 이가 이쪽에 있습니다. 됐어, 얘들아? 음, 여기까지 됐지. 자, 또, 자, 요점에 대해서 뭐야? 대칭이니까 요 B가 몇이라는 거 알 수 있어? 그치? 아, 요게 대칭점이니까. 그치? 대칭점이니까 요것도 대칭이 될 거 아니야? 삼차 함수는 항상 요 변곡점에 대해서 대칭. 자, 그래서 B는 몇이 된다는 거 알 수 있니? 오, 삼이네요. 그죠? 자, 그래서 삼차 함수의 이 변곡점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불변의 성질을 이용해 주시면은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함수 에프엑스식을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야. 물론 이 변곡점을 활용하지 않는다면 굉장히 식을 음? 아까 뭐 A, B 이렇게 놓고 뭐 여러 가지 뭐 딱 따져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변곡점을 활용해 주시면은 식을 깔끔하게 잘, 잘 만들어낼 수 있겠지. 자, 그런데 자, 요 조건 좀 볼까? 자, 여기 자, f prime 누구야 지금? 자, f prime 영 빼기 f prime 일이 몇이더라? 자, 육이더라. 자, 요걸 이용해 주시면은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타나니까 자, 우리가 f prime x를 구해보면 자, f prime x, 자, f prime x가 자, k의 x 빼기 이분의 삼 x 빼기 삼, 그치? 플러스 kx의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kx의 x 빼기 이분의 삼, 요거 미분했으니까 일 되겠지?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나타나겠네. 맞죠? 자, 그래서 f prime 영 계산을 해보시면은 자, f prime 영, x에다 몇을 넣어서 자, 영을 넣어준 거야. 자, x에다가 영을 넣어서 자, 계산을 해보시면은 자, 이분의 구 케이 플러스 일 나올 것이고요. f prime 일을 계산을 해보면 자, f prime 일, f prime 일을 계산을 해보면은 몇 나오냐 얘가 음, 마이너스 이분의 k 나오나? 음. 얘다가 x에다 f prime, f prime x에다가 x에 몇을 넣어? 자, 일을 대입을 해준 겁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케이 플러스 일 뭐 이렇게 나와주겠네. 여기서 이거 뺀 게 몇이라고 했으니까 육이다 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자, k 값이 몇이란 거 알 수 있니? k가 일인 거 알 수 있겠지? 맞아? 자, 따라서 에프엑스가 완성됐네요. 자, 에프엑스 완성됐으니까 여기다가 k에다 일 집어넣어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에프오 값을 자, 계산을 해 주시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자, 값을 구할 수 있겠다. 그죠?
됐어? 음. 자, 그래서 자, 이 문제에서는 자, 여러분들이 자, 꼭 킬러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것들 자, 두 가지라고 포인트 잡을 수 있겠지? 자, 먼저 F 합성 에프엑스가 X라는 이 방정식의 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느냐? 내가 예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되게 보여줬네. 뭐 함수, 뭐 X에서 Y로의 함수 막 그렇게 해서 보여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통해서 이해해 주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요 해라는 것이 어떻게 나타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래프로 한번 예를 든 거야. 자, 그리고 삼 차 함수는 항상 수투 교육과정에 나오진 않지만 계산상에서 항상 고점을 이용하는 것들이 자주 나오는 거 알지? 그래요. 그래서 삼 차 함수의 자, 변곡점을 활용을 해주시면은 요 A점, 그 다음에 B점, 이렇게 대칭점이 되는 거니까 저 요 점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쭉 찾아 나갈 수 있겠다, 그치? 그래서 이 두 가지 합성함수 에프엑스, F 합성 에프엑스는 X라는 요 해의 의미와 그다음에 삼 차 함수에서 어떤 삼 차 함수의 식을 만들어낼 때 변곡점을 잘 활용해서 뭐 요거 말고도 뭐 일 대일, 일 대일 대일, 뭐 일 대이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그치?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자, 식을 만들어낸다라는 거, 요 두 가지 포인트가 자, 이 문제를 풀 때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그쵸? 됐니? 자, 그러면 이게 이제 구월 평가원에서 나왔던 문제야, 얘들아. 자, 요것에 대해서, 요 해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 뭐 수학 하에서 함수 파트에서 요런 거, 요것의 의미에 대한 문제들이 여러 가지 문제집에 다 있었어요, 얘들아. 다시 한번 잘들 기억을 해 주시고, 자, 요거랑 같이 나오는 게 하나 있어서, 자, 요거 이제, 자, 요거 풀었으니까, 자, 이 문제 이제 넘어가고, 자, 요것에 대해서 보자, 이제 얘들아. 이제 어떤, 어떤 함수냐면, 요거야. F 합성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요 방정식의 해는 어떻게 나타날 것이냐, 요 방정식의 해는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분석을 해봅시다. 평가원하고 수능 문제는 어떤 유사성이 있는 것들은 너희 개념들 다시 한번 잡아줘야지, 그치? 자, 그래서 저 요거 나왔으니까 자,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자, 해보면은요, 이 함수 가지고 예를 들어볼게. 어떤 함수 간에 관계없이 어떤 관계, 대응 관계를 보는 거니까, 자, 여기에 y는 x가 이렇게 있다라고 해보자 이거지. 자, y는 x, 자, 요게 y는 에프엑스입니다, 얘들아.
자, 이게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일 때, 그럴 때, 자, 요 방정식의 해는 어떻게 나타날 것이냐를 한번 또 체크를 해놓자. 모르잖아. 이렇게 변형돼서 나올 수 있잖아. 자, 그러면 자, 요 점을 우리가 이제 x equal 알파라고 놓고요. 자, 요 점을 x equal 베타라고 놔주면, 자, 함수값이 같아질 때의 함수값이 같아질 때의 놈들을 자, 이렇게 x축하고 평행한 자, 라인을 그어서 찾아보면, 자, 요 점을 x equal a라고 봅시다. x equal a 함수값은요 베타라는 거 알 수 있지? 자, 여기가 알파 콤마 알파, 여기에 베타 콤마 베타니까 자, 요 점을 우리가 이제 b라고 놓을게. 자, b 요거 그냥 x equal 알파로 써도 상관없지? a라고 써도 상관없죠? 자, x equal 여기가 a, 자, 여기가 x equal b야. 자, 요 두 점은 어떤 점이야, 얘들아? y는 x하고 에프엑스하고 만나는 두 점을 찾고 x축하고 평행한 두 라인을 그어서 에프엑스 위에 있는 두 점을 찾은 겁니다, 얘들아. 이렇게. 됐니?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우리가 이 그래프 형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을 쭉 써보면 F 알파는 알파, F 베타는 베타, 에프에이는 베타, 그치? 자, 그 다음에 에프비는 알파, 에프비는 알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치? 자, 그럼 어때요? 자, 다시 자, 방정식 해라는 게 뭐야? 방정식 해라는 것은 그 등식을 만족하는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이지. 자, x에다가 자, 알파를 대입을 해보면 f 알파가 알파니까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죠? 베타를 대입을 하더라도 좌변과 우변이 같아진다는 거 보이지? 자, a를 대입을 해주면, 자, 여기다가 a를 대입을 해보면, 여기다 a 대입하면 에프에이가 베타니까 베, F 베타가 돼서 베타 되고요. 여기다가 a 대입해주면 베타 되니까 좌우변 성립한다는 거 알 수 있지? B 대입해도 마찬가지야. x에다가 b를 대입했을 때 좌변과 우변이 같아진다는 거, 자, 대입해보면 우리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지? 자, 따라서 자, 요런 형태일 때, 자, 요런 형태일 때, 자, 이 함수, 이 방정식의 해라는 것은 이 방정식의 해 x값이 되겠지?
음, 합성함수와 F 합성 에프엑스와 에프에스가 같아지는 이 방정식의 해라는 것은 알파, 베타, A, B가 요 방정식의 자, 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다. 그쵸? 됐어? 자, 그래서 자, 이 문제 자, 이천십구 년이었니? 음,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십구 년 대비 구월 모의고사 구월 모평이지? 평가원 삼십 번에서 나왔던 자, 요 원리를 같이 우리가 자, 요거를 알아두면 좋겠다. 그치? 좋겠다. 선생님 생각 알지? 그래. 자, 이해됐어? 자, 그래서 자, 여기 요 두 가지 개념 꼭들 잘들 기억들 해 주시고요. 됐어? 그 삼차함수의 성질 항상 내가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인 거 알지? 그래. 잘들 잘 기억해 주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자, 킬러 문제들을 자, 풀어낼 수 있겠다. 이해됐어?